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건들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가 실제로 운행을 했었던 차량이고요. 하차감 면에서는 진짜 따라올 게 없는 진짜 최고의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벤츠 E클래스 쿠페 220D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 11월 최초 등록된 2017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57만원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2,990만원, 2,990만원에 벤츠 E클래스 쿠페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도 이 차량을 운행을 했었는데요. 제가 운행하다가 5천만 원에 판매를 했는데 이제는 2천만 원대 후반 2,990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감가도 많이 되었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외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벤츠 E클래스 쿠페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색상이 이 화이트 바디의 차량인데요. 이 흰색이랑 쿠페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E클래스 쿠페가 메리트 있는 점 중에 하나가 이 그릴이 다이아몬드 그릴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다이아몬드 그릴이냐 일반 그릴이냐 이 차이만으로도 외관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인기가 가장 많은 다이아몬드 그릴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전면부 쪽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보시겠습니다. 네, 헤드라이트 보시면요, 당연히 백화 현상도 없고요. 잔기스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외관 컨디션도 정말 좋고요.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 한 70% 정도 남아있고, 이 휠도 그냥 휠이 아니고 이 AMG 라인 휠로 들어가 있고요. 이런 부분도 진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쿠페 차량답게 이렇게 AMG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 외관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외판 컨디션은 당연히 좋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frameless 도어로 들어가 있고요. E클래스 쿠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B pillar 부위에 필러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넘치고 멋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50% 이상 남아있어서 내년까지는 교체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차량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네, 후면부 쪽 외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유리 썬팅 컨디션이나 외판의 흠잡을 부분, 작업이 필요한 부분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떨어지는 라인으로 굉장히 멋스럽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실제로 보시면은 진짜 하차감 끝판왕인 차량입니다. 차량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보시면요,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뭐 간단하게 일상적으로 사용하시는 데는 진짜 부족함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후방 카메라가 이 벤츠 엠블럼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도 디자인적으로 완성도 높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쪽에도 당연히 진짜 흠잡을 부분 하나도 없고요. 진짜 하차감적인 측면에서 2천만 원대 이 차 따라올 차 진짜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벤츠 E클래스 220D 차량은요, 연비 효율성도 진짜 높습니다. 네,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운행하시면은 리터당 한 17에서 18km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연비 효율성까지 좋기 때문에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진짜 알맞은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시트도 E클래스 쿠페에서 가장 인기 많은 레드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사용감도 없고 작업이 필요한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탑승을 해보시면은 이 버킷 시트가 양 옆구리를 잡아줘서 운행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까지 주는 시트입니다. 네, 그리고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진짜 이 frameless B pillar가 없는 게 진짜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쪽 보시겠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주행거리 15만 9,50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이 부분 제가 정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핸들도 굉장히 쿠페에 걸맞게 스포티하게 들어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트립창 컨트롤 버튼이랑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쿠페 차량답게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위쪽으로 보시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17년형 차량인데요, 18년형부터는 이 디스플레이가 와이드 콕핏이 아니라 일반 디스플레이로 들어가는데 이런 부분도 17년형이 메리트가 있는 부분입니다. 쭉 이어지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조향방향에 맞게 지시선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ambient light가 나오는데요, 이런 것도 다 설정으로 색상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진짜 야간에 드라이브 해보시면은 진짜 이 ambient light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 E클래스는 외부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량 실내까지 진짜 디자인이 진짜 미친 차량입니다. 진짜 하차감 측면에서는 진짜 따라올 차가 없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겠습니다. 네, 송풍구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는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벤츠 마크 들어가 있는 아날로그 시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네, drive mode selector, 뭐 카메라 view 버튼, stop and go 버튼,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이용하기 편한 형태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도 진짜 편합니다. 네, 그리고 천장 쪽 보시면요, 네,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썬루프 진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도 부드럽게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석 모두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E클래스 쿠페 차량 진짜 2,990만 원이면은 제가 볼 때는 하차감 측면에서는 따라올 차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외관, 실내 진짜 미친 디자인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1열까지 보셨고 앞으로 나가셔서 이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E클래스 쿠페 220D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흰색 바디의 레드 시트, 와이드 콕핏, 3조합, 가장 인기 많은 조합으로 되어 있는 꿀조합 차량이고요. 이 E클래스 쿠페 차량은 E클래스 쿠페 차량 신차가가 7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인데 이제는 2,990만 원까지 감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디젤 모델로서 연비 효율성 또한 정말 뛰어난데요. 고속주행 시 한 17에서 18km까지 나오고요. 시내에서 주행하실 때도 13km는 거뜬히 나오는 차량입니다. E클래스 쿠페 차량 하차감 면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차량인데요. 제가 실제로 운행을 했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이나 외관 디자인 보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보고 싶은 차량, 시세가 궁금한 차량 있는 고객님들 저희 군대리카 사이트 방문하시면 실매물들로만 아주 간편하게 비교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